안녕하세요. greenijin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체인 스티치와 whip chain 알려드릴게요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체인 스티치. 선기법에서 이렇게 할 때는 스티치를 좀 큼직큼직하게 하면 좋아요. 체인 스티치도 너무 작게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결과물은 이렇게 동화줄처럼 좀 그렇죠. 이렇게 나온답니다. 해볼게요. 체인 스티치를 먼저 이렇게 체인 스티치. 자수를 놓을 때는 항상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기법을 사용하는가 보다는 자신이 즐겨 사용하시는 기법으로 좀 원단과 바탕 원단과 어울릴 만한 색들을 이렇게 균형 있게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일정한 힘으로 수를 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많이 당겼다가 또 느슨하게 했다가 또 많이 당겼다가 느슨하게 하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힘을 일정하게 좀 바짝 당기셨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바짝, 아니면 느슨하면 처음부터 끝까지. 어쩌면 힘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그 힘의 차이 때문에 또 스티치가 또 새롭게 약간 변형된 느낌으로 또 줄 수도 있겠죠. 그런 효과를 누리시려고 하는 게 아니시라면 가능한 일정한 힘으로 이렇게 스티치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여기까지가 체인 스티치예요. 그죠? 체인 스티치고 끝이 좀 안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 다음번에 요 위에 실번호 알려드릴까요? 104, 104번이고요. 이렇게 표시된 게 발단이 8번 사라는 거예요. 위쪽에 8 적혀 있죠? 아래쪽이 실번호. 자, 제가 꽃잎 cast raised rose 할 때는 한 올로 두 번 쌌어요. 그죠? 이렇게 했고 나머지는 지금 거의 두 올로 사용합니다. 요 위에 러닝 스티치, whip running stitch 할 때처럼 동일하게 이제 이 체인 스티치를 감싸줄 거예요. 방법은 동일한데 요런 라인이 나왔다면 체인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걸 체인 스티치를 안에 너무 작게 하면 이게 각도가 이렇게 사선으로 나오지 않고 거의 이렇게 평행선으로 나와서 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스티치 굉장히 간단한데 이거 테두리 장식에도 이용 많이 하거든요. 뭐 반짇고리 같은 거 만들고 나서 또 하고 뭐 가장자리 이렇게 테두리 장식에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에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요. 근데 제가 보니까 체인 스티치를 약간 이렇게 크게 크게 하는 게 더 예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다른 스티치로 또 찾아뵐게요.